안녕하세요. 네, 팀 어벤져스 박민기입니다.
네.
딱히 뭐 준비한 건 없고 얼마 전까지 시험 기간이라서 많이 쉬었는데 좀 코로나 핑계로 많이 나태해지고 게을러졌는데 오랜만에 좀 자극을 받고 싶어서 준호 형한테 도전했습니다.
네, 어떤가요?
컨디션은 그냥 딱 not bad so so입니다.
Not bad.
승부요. 정말 준호 형이랑 너무 오랜만에 해서 예측이 안 되는데 좀 재밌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일단 즐기겠습니다.
네, 팔 한번 보여주세요. 팔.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배틀암은 제가 일단 처음에 민기랑 하게 된 게 추석 때 그때 이제 하게 돼서 얘기가 나와서 확실히 이제 날짜를 잡은 건 한 2주 전쯤? 2주 전쯤에 잡아가지고 이제 오늘 이제 하게 되었고요.
음,
판을 하기로 했는데 만약에 3대3의 경우가 나올 경우에는 승자는 가리기 위해서 한 판을 더 하기로 했습니다. 딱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승자는 팔꿈치가 조금 안 좋아가지고 약간 그게 부상이 좀 걱정되긴 하는데 안 다치고 일단 즐겁게 하면 좋겠고 한 80% 정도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네,
좀 난감한 질문이네요. 승부 예측을 하면은 길게 가게 되면 지구력전으로 가게 되면 아마 민기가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네,
왜냐면 실전을 많이 하는 편이 아니고 민기는 실전을 좀 많이 하는 편이라서 일단 그런 부분에서 민기가 조금 우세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Come on, 준우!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고!
어깨 넣고 뒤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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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루핑 더, 좀만 더. 버티고. 오케이. 고! 오케이, 오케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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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유지, 리스. 고!
원주로 방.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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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Wrist. Go! 자, 어깨 더. 자, 올려줄게. 다시. Wrist. 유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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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Wrist. Go! 오케이. 오케이. 스톱. 엘보 안 나가. 내가 도움이 없어 안 돼. 높이. 높이. 스톱. 엘보 안 나가. 나갔어요. 내가 그러면 또 해보지. 어깨 들어오고, 민기 어깨, 이쪽 어깨, 이쪽 어깨 들어오라고. Ready, go! 그래. 자, 유지. 민기 이쪽 어깨, 이쪽 어깨 들어오고, 이쪽만 들어오고. 자, 유지. Wrist. Ready, go! 오케이. Wrist. Ready, go! 오케이. 자, 속도 낮추고, 자, wrist, 오케이, 유지. Wrist. Ready, go! Wrist.
오케이, 오케이.
아까처럼 돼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상태 유지해야 돼.
스톱.
Wrist. Ready, go!
히.
오케이, 들어오고.
불편하신가요?
자, wrist. 빼세요, wrist. 자, 유지, wrist.
오케이. 오케이.
Ready, go! 네. 자, wrist 돌리고. 더 돌려야 돼요. 더, 더, 더. 더. 됐는 것 같은데. Wrist.
오케이, 오케이.
유지. Rest. Ready, go! 높이, 높이. 높이, 높이.
빙기 엘보. 아쉽다.
높이. 오케이. 네. 몸 안 빠져. 예. 네.
메달 글자도 확대 한번 해주세요. 메달 글자도 한번 다 보여주세요. 자, 베테랑 박민기 선수 이겼습니다.
네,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아, 네. 원래 좀 운이 너무 좋았었네요. 근데 평소보다 제가 긴장을 덜한 탓에 결과인 것 같습니다. 근데 준우 형 너무 센 것 같아요.
12월에
네, 수고하셨습니다.
04kg 약속.